우리 가지씨 지금 낮잠 자고 있어요. 너무 예쁘게 자네. 그래, 아이고. <laughs> 가지 지금 낮잠 자고. 아이고, 좋아. <laughs> 아유, 내려와가지고 할미가 부르니까 찾아다니길래, 응, 그래, 그래. 응, 부르니까 좋아서 이렇게 발라당을 5번을 한 거예요. 지금 제가 나오느라고. 아유, <laughs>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할빈 좀 나가셨어. 아, 가지 잘 때 저도 좀 자려고 이제 제 방에 들어가서 자면 부르러 오니까 할비 방에서 좀 잤거든요. 아이, 가자. 잘 잤어? 우리 가지 아주 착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뻐. 아주 잘 잤어, 우리 가지씨. 응? 너무 예쁘게 잘 자던데? <laughs> 쓰담해달라고? 알았어. 요거 뿅 하고 하자. 응. 뿅. 응? 아이. <laughs> 왜 여기 와 있어?
지금 가지가 저를 자꾸 쳐다보는 게 제가 <laughs> 움직일 때마다 간식 주는 줄 알고 자꾸 아! <laughs> 식탁 위에 올라갔다가 가지방 쳐다봤다 그러는데 이따 또 라방할 때 3번이나 먹여야 돼가지고 제가 맘마만 주고 안 주고 있어요. 그냥 오전에 트림만 5알 먹였거든요. 간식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특히 수요일은 자제를 해야 되니까. 가지야, 맛있게 먹어. 미안해. 아이고, <laughs> 완전 반기는 거야.
아이, 응? 뭐야?
이쪽으로 와서.
옳지, 옳지.
아유.
우리 가지스가 쭉쭉쭉, 쭉,
지금 할머니 부엌에서 일하는데 부엌에 있다가
쭉쭉까지 쭉쭉.
뿅뿅 소리에 간 거예요.
아이, 저리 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m씩 전진.
<laughs>
쭉쭉까지 잘 놀았어.
아,
쭉쭉까지.
우리 가지 계속 잤어.
잘 잤어.
응. 지금 계속 할머니만 쫓아다녀.
아이고.
간식 달라고. 근데 내가 지금 참고 안 주는 거야. 이따 3번 먹어야 되니까.
쭉쭉. 아, 오늘 수요일이구나. 쭉쭉까지. 쭉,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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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쉬어.
아이고. <laughs> 야, 할비는 너 쓰담 해주느라고 허리 아프다. <laughs> 가지 예뻐. 잘했어, 가지. 뿅. 착해.
준비 운동을 해야 됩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납작, 납작. 낮은 포복 자세로. 할미를 자꾸 너 도와주네.
<laughs> 내 카메라맨이잖아.
하하, 참.
제가 또 연예냥이니까.
카메라맨도 신경 써야 되고.
아. <laughs>
오차! 잘했어, 가지스. 폴짝 뛰기를 한번 생각하겠습니다. 폴짝. 폴짝 안 뛰어? 안 뛸 거야? 그럴 수 있어? 어? 뛴다, 뛴다. 자,
생각이 많아.
이렇게 생각을 해. 그냥 뛰면 돼.
그냥 뛰면 못 잡지.
아하, 참. 할미는 모든 걸 이해를 해주고.
모든 걸 이해를 하고 살아서 내가 손해를 많이 봤어.
거기서 그 말이 왜 나와?
<laughs> 뭐가 찔리나 보죠? 그 말이 왜 나오냐고 하는 거 보니까. 응?
꼬리를 팍 하네. 우차!
아,
잘했어, 가지스. 여기서 여기까지 일단 달리기. 우차! 우차!
아이고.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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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응? 뭔 자세야?
응.
우차!
나름 신경 쓰는 거야.
비, 어이구! 야, 사자가 영양을 잡듯이. <laughs> 대단한데, 우리 가지스? 사자랑 동급이야? 주위가 산만하고.
주위를 살펴보는 거지.
우차! 우차! 할미는 어쩌, 어찌, 어찌, 잘했어, 잘했어. 연속. 대단한 체력입니다. 네. 네, 파리올림픽에 출전해도 될 듯합니다.
예.
우차! 우차!
<laughs>
우차.
오늘의 메뉴는 오징어 뭇국.
우차!
어, 어, 어.
아이고, 너무 빠르니까 피할 수가 없네.
자기 오징어 뭇국 끓였다고.
응? 감사합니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밥을 얻어먹고 싶은 거야. <laughs> 굶고 싶은 거야. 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떨떠름하네 반응이. 하하, 말로만.
<laughs>
아, 아.
우차! 어쩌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아이스하키 자세. 아주 좋아요. 아이스하키.
응? 아, 저럴 때 너무 귀여워.
오, 등 근육 한번 쑥 움직이고.
저럴 때 너무 귀여워.
오, 등 근육도 움직이고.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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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어우, 어, <laughs> 어우, 야, 할미 정신이 없어.
이야, 연속, 연속.
응.
대단한 체력. 아이고, 가지스.
아, 할미 정신이 없어.
오, 가지스 체력 대단해.
이 카메라가 여러 대 있어야 된다니까.
등 근육이 저 움직이는 거 봐. 등 근육이.
그래. 응.
야, 이제 조각량이야.
조각근육.
등이 조각 근육이면 엄청난 건데.
그럼 그 운동 웬만큼 해서 안 나와.
그러니까. 네.
아, 또 뛰려 그런다.
오, 좋아, 좋아. 근육이 파도를 치네. 오차!
오, 가지 아주 잘 뛰었어.
대단한 점프. 대단한 점프.
음.
이야.
아,
우차라비! 야, 여기 놔둘 테니까 이제 잡아라. 응, 잡아, 잡아. 우차! 아유, 치우 잘했어.
아, 아우.
우차! 우차! 뒤집기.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이제 숨차니까 숨을 좀 고르자. 배가 불룩불룩하네.
응, 숨차.
숨차지 그렇게 뛰는데.
응, 아, 좋아.
야, 할비가 놀아주니까 이렇게 좋아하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1.5순위가 됐어.
하하.
좀 있으면 1순위 될 것 같아.
아이, 택도 아니야.
뭘 택도 없어. 내가 0순위로 가면 되지.
택도, 어?
<laughs> 자기 저 왜?
뭐 아파트 단첨하냐, 무슨.
아, 실망했어요.
아니, 실망은 아닌데.
아,
자기 대단하네.
왜? 순간 기뻤잖아, 자기.
대단해, 대단해. 그렇지.
1순위라 그래서. 응?
1순위는 많이 올라간 거지.
그럼. 아, 난 저렇게 손으로 붙잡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 응?
너무 귀엽니까 더하네.
응. 아유.
우와, 잘 척하고.
아이고, 난리야. 응. 아유, 가지는 참 귀염둥이야. 가지는 아기 때부터, 어우, 아기 때부터 가정에 입양됐어도 엄청 예쁨 받으면서 잘 살았을 텐데.
우차! 예. 응? 어디 들어갔어?
아,
지금부터 잘 찍고 잘 살면 되는 거지.
아, 그렇긴 하지. 응. 아,
이제 잘 살면 된다.
가지 너무 귀여워. 아니, 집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이제 덥네. 가지.
자, 이제 쉬자.
그래, 가지 쉼표. 가지 얼굴 한번 볼게, 할미가. <laughs> 눈빛 너무 예쁘잖아. 이거 봐, 얼마나 예뻐.